사랑은 무엇이라?
눈물의 씨앗.
하나님이시라.
<laughs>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다. 네. 사랑은요, 삼 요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처음에 뭐가 있을까요?
희생.
예, 열정. 살아있음으로 사랑합니다. 살아, 살아있지 않다면 어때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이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생명이 있는 자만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무엇이 또 있어야 될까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조금 살다 보면 에휴, 정 때문에 살아요.
전후에도 살아요.
<laughs> 그죠? 전후에. 그게 뭐냐면 친밀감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맨날 살아도 나 이 사람이 너무너무 싫더라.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친밀감이 아니라 거리감이죠? 자, 거리감 있는 사람하고는 사랑할 수 있나요?
없어요.
사랑하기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뭐가 또 있어야 될까요? 우리는요, 내가 사랑하는 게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나는 여러분을 사랑하려고 뭐 했어요?
노력.
결단했어요. 이게 있어서 너무 중요합니다. 이걸 갖다가 헌신이라고도 합니다. 자, 만약에 사랑이 요것만 있으면 큰일 나요. 이게 있기 때문에 사랑은 균형 잡혀서 서로 사랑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랑한다고 만났다가 어떻게 돼요? 아, 저 사람 너무너무 싫어. 그래갖고 거리감이 생긴 거예요. 그 결단 어떻게 해요? 에이, 쪼개지자 결단. 그러면 사랑 끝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이 잘 균형이 잡혀서 정삼각형이 된다면 사랑도 균형 있는 사랑을 하는 겁니다. 왠지 아세요? 나는 그냥 사랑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이 결단, 헌신만 있으면 어때요? 그건 사랑이 아니죠. 그죠? 희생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면 가정에서 부모로서 이것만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그 가정의 그 아이는 어떨 것 같아요? 사실은요, 결단만 있으면 이 아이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국은 자기 보상을 요구합니다.
자기가 희생했으니까 자기 보상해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가끔 부모들이 잘못 알고 있어요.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그죠? 홀 어머니로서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것만 있다면 나에게 보상해줘. 근데 보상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
안 되는 겁니다. 사랑은 보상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사실은 사랑은 아주 중요한 요소가 많습니다. 사랑은 선물이기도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주 중요한 것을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인생은 살면서 사랑을 하기 위한 단계를 거쳐갑니다. 이것을 갖다가 인간의 발달 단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자랐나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 몇 살부터 시작해요?
영.
예? 우리는 몇 살부터 시작할까요? 인생을.
태, 태아도 영, 영, 영사.
영원부터 영원까지.
<laughs> 영 살서부터? 그죠? 백 살까지 사는 거는 뭐, 어, 이, 이 육체의 삶을 얘기합니다. 어, 나 백 살까지 살고 싶어요. 자, 백이십 살까지 산다고 하지만 백 살까지 건강하게 여러분들과 만나다가 하늘나라로 옮겨졌으면 너무 좋겠어요. 자, <laughs> 그런데 자, 왜 영 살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영 살서부터 엄마 뱃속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자, 영 살서부터 백 살까지 가, 가는 동안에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여러분은 우리가 내가 태어났어요. 그러면은 그냥 자라지는 걸까요?
아니요.
자, 우리가 여기서 <clears throat> 이게 보시면은 인간의 발달 단계 해갖고 나와요.
십사 조.
몇 페이지죠?
십사 조.
예?
십사 페이지.
예, 십사 페이지. 네, 십사 페이지에 일, 예, 인간의 발달 단계가 나오거든요. 근데 첫 단계가 뭐예요?
신뢰감.
예, 이제 아까 어느 쪽으로 도는 거예요? 이쪽으로 돌 수 있는 거 얘기한 거예요. 자, 순기능적인 얘기입니다. 순기능일 때는 우리가 일 단계, 한 살까지 뭐를 가져요? 신뢰감을 가져야 됩니다. 자, 엄마가 애가 우는데도 젖도 안 주고 자기 일만 하다가 이제 내일 다 끝났으니까 가서 젖 주자.
이러한 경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있나?
<laughs> 너무 많아요. 자, 어, 부모가 강박적으로 일 중심인 사람은 이 일 끝내놓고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그 잠시가 아이를 어떻게 만들까요?
불안해.
네, 자기가 버려졌다고 생각하는 유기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뭘 해요? 인간을 믿을 수가 없어요. 인간이 누구예요? 양육자, 엄마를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요, 옛날에 우리 부모님들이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울려라, 울려야 목이 트인다. 사실은 저도 많이 울어갖고 이렇게 아름다운 목소리가 됐어요. 근데 그 안에 역기능적인 건 뭐예요? 사람을 불신한다는 거예요. 양육자를, 내 엄마를. 이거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요, 아, 뭐 조금 기다리라고 그랬는데 왜 그러는 거야. 그리고 엄마가 또 어떻게 해요? 가서 신경질적으로 젖을 주면 그 아이는 확실하게 신뢰감을 상실합니다. 너무 작은 거였어요. 너무 작은 거였어요. 우리 아이도 너무 작은 마음에서 시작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나도, 여러분도. 그죠? 그래서 이제 일 단계에서 신뢰감이 생겨야 되는데 불신감이 생기는 건 역기능으로 가기 때문에 항상 선택을 부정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상대방을 긍정하지 않아요. 그것이 하나님께도 영향을 미쳐서 불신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언제예요? 이제 그 신뢰 단계를 지나서 이제 세 살 되잖아요.
자율성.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율성.
오줌똥을 스스로 이제 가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너 참 잘했다 잘했다 이러면서 스스로, 자율이 뭐예요? 스스로잖아요. 스스로 할 수 있으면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생기지만 스스로 못하면 뭐가 생겨요? 수치심이 생깁니다. 이미 그때 수치심 생긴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음, 제가 아까 너무 급해갖고 오면서 이제 이 옷이 일로 올라갔잖아요. 그랬더니 우리 선생님 와서 아, 옷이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음, 수치심이 많은 사람이라면 너무 부끄러워했을 텐데, 아 그렇구나 그냥 이러고선 끝내잖아요. 이게 <laughs> 사람과의 관계성 속에서 아주 작은 일이지만 큰 일을 만들 수 있다는 걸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에서 네 살하고 여섯 살을 잘 지나가요. 그런데 우리는요, 네 살, 여섯 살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깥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노는 연습을 합니다. 그죠? 그런데 거기서 내가 무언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죠. 그런데 사실은 이 단계에서 수치심이 많은 아이는 스스로 주도적으로 말을 못하고 부끄러워서 어디 가서 숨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가 생기죠? 아, 나는 죄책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잘못했어. 나 분명히 잘못한 사람이야. 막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단계를 가면 몇 살, 몇 살이에요? 여섯 살, 열한 살. 사실은요, 이 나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 에릭 에릭슨이라는 사람이 인간의 발달 단계를 말했는데, 인간은 언제든지 나이와 상관없이 회복될 수 있다. 그죠? 그때 성취하지 못한 것을 나중에라도 성취할 수 있다. 저는요, 에릭 에릭슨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왠지 아세요? 천재예요. 인간이 언제든지 재창조될 수 있다는 걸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까지 이제 주도성 여섯 살 그때까지 왔는데, 아, 나 그때 그런 거 잘 못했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든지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여섯 살에서 열한 살은 초등학교예요. 말하자면. 초등학교 다닐 때 우리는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어, 지금은 그거 없어졌어요. 옛날에는 그 뭐예요? 음, 학교에 맨날 가는 그 상 받는 거 뭐죠? 우등상 말고 개근상 맞습니다.
개근 개근상.
아, 잘하시네. 개근상 타는 게 우등상보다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얼마나 지혜예요. 근면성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죠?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근면성이 없는 사람이 열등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언제나 좀 떨어지는 사람 같아. 스스로. 그죠? 그래서 어디 가서 자기가 자신 있게 끼지를 못하고 관계를 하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오 단계가 뭐예요? 열두 살에서 스무 살로 나눠놨지만 요때가 언제냐면 내가 누군가를 아는 때예요. 사실은요, 여러분들이 요때가 언제냐면 미친, 미친 중학교 이 학년? 하여튼 <laughs> 미친 시기?
중, 중.
하여튼, <laughs> 예. 그래갖고 이제 대학생까지의 그 사이를 다 갔다가 내가 누군가 그거를 알아야지만 자기 역할을 잘할 수가 있는데 그걸 모를 때는 어떻게 돼요? 자기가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역할이 혼미한 거예요. 그 다음에 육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그때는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누군가를 알아야 친밀감을 다른 사람하고 가질 수 있다는 거. 아까 제가 그 도표에서도 보여드렸죠. 그래서 친밀감을 갖지 못하면 고립감을 갖는데 이게 지금, 지금 이 세상의 문제가 됐습니다. 뭔지 아세요? 연애를 해야지 결혼도 하잖아요. 그런데 누구하고 연애할 줄을 모르니까 친밀감을 나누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혼자 방구석에 앉아 있어가지고 소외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엄마들이 나가서 좀 연애 좀 해봐라. 연애가 그냥 되나요? 친밀감이 제대로 돼야 되는데 그 친밀감 밑에는 자기가 누군가를 확실하게 알아야지 연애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요, 교회 안에서도 청년 교육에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친밀감이 회복돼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결혼했어요. 결혼했더니 애가 생겼어요. 생산해냈죠? 하나님처럼 우리도 창조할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팔 단계 노년기가 되면 아, 이제 여기서 참 중요한 게 있어요. 요즘에는 노인 상담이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왜 그래요? 노인이 되면 절망감을 느껴요. 절망감, 무슨 절망감이에요? 다 끝난 것 같아요. 다시 시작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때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은요, 노년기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아주 중요해요. 이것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게 노년기여야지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노인을 어떻게 상담해 줄까 그랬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절망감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랬을 때 지금 가슴 뛰게 하는 그러한 뭘 줘야 돼요? 기쁨을 줘야 되잖아요. 그것이 사실은요, 그런 사람은 자기 안에서 자기가 기쁜 사람은 어떻게 돼요? 자기를 통합해요. 자기 성찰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것이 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천국 가고 이제 그 다음에는 지옥이 딴 게 없어요. 불안, 의심, 좌절 그런 걸로다가 우울한 날들을 그냥 지나가면 거기가 지옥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나의 인간 발달 단계에서 어디에 문제가 생겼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중요한 것은 제가 아까 그거 하다가 이, 이거 말씀드렸죠. 사랑의 삼 요소. 그죠?
난 이 단계야. 난 이 단계야. 이 단계.
자, 생명. 생명. 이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열정이라고 그랬죠.
열정.
이 열정은요, 사실은요, 여기서 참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 주셨음을 신뢰할 수 있습니까? 아주 중요해요. 그죠? 예. 우리는 시작부터 신뢰로 시작해야 됩니다. 신뢰는 뭐예요? 믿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근데 이제 이쪽은 상담학에서는 신뢰라고 하지만 이쪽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신학에서는 믿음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된다고요? 스스로 주도적으로 자기가 책임지는 인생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신뢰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스스로 책임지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서 살아요. 사실은요, 여기서 헷갈리지 마십시오. 자, 의존과 사랑 어떻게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너무나 창공 위를 날면서 보는 거예요. 의존은 뭐예요?
기대는 거.
응?
무조건적으로 기대고 의지하고.
왜 기대요?
내가 할 수 없어.
그쵸? 어떻게 됐어요? 주도적이 아니에요. 그죠? 그 사람에게 지금 다 미루고 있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제가 왜 이거부터 하냐면요. 사실은요, 여러분들이 신학을 하면서 해야 될 게 내가 의존적인 사람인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의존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주도권을 주지 않습니다. 내가 힘이 생기면. 이해되세요? 그래갖고 자기가 왕이에요. 이단 사이비들이 하는 게 바로, 자 보세요. 그래서 이단 사이비 교주의 그 뒷모습을 보면은 너무나 역기능적인 요소가 많은 이유가 사랑이었어요? 아니에요. 의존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요, 저는 여기 박인대 총장, 학장,
네.
신대 신대 원장님이요.
아, 신대 원장님을 너무 존경하게 됐어요. 사실은요, 이 상담의 중요성을, 기독교 상담의 중요성을 너무 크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자, 중요하죠. 이런 부분에서 신학생들이 자기 안에 의존적인 상처가 해결이 안 되면 힘을 가지고 선한 영향력이 아니라 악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거를 잊지 마십시오. 그거는 나에게 너무 불행인 거예요.
주여.
자신에게. 그죠? 그래서 이제 자, 사랑은 뭐예요? 사랑은 은혜예요. 사실은. 은혜 아시죠? 은혜는 뭐예요? 선물이에요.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주 중요한 거 있어요. 내가 만든 것 아닌 것. 내가 잘나지 않아도 되는 것. 내가 정말 어떤 사람이어야 돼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나의 부모는 어떻게 했어요? 내가 일 등 해야지만 나를 사랑했고요. 내가 잘해야지만 사랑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의 일 등으로 의존을 해서 그런 힘을 여기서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랑을 배우기 시작하면 은혜 아니면 어떻게 해요? 선물 아니면 우리가 살 수가 없다는 걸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예.
아멘.
사실은요, 인간의 발달 단계도 굉장히 특강으로 여러분들에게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그 안에 우리의 비밀이 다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사실은 주제가 뭐냐면, 어, 발달 단계를 하는 이유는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됐는가예요. 근데 우리는 놀랍게도 어떤 사람이 됐어요? 겉은 어른인데 이 밑에 발, 발달, 발달 단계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겉은 성인이에요.
잘하지 못한
근데 속은 아이예요. 그래서 성인 아이라고 하는 사람이 탄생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성인 아이가 어떤 아이인가를 우리가 알고 해결을 해야지만 치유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뭐냐면 하나님께 다가가는 그 모든 것들의 걸림돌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또한 뭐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성인 아이는요, 자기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이해도 못했고요, 타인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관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어, 이 자기 이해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인 아이는 어떤 사람일까? 그랬을 때 성인 아이의 특징은 뭔지 아세요? 성인 아이 십구 페이지 한번 보세요. 자, 사실 제가 굉장히 속도를 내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더 잘 이해할 수 있는데 그게 좀